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고양이 마리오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우선 점프해서 이거 때리면 잡네. 아, 그러면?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어? 뭐지? 잠깐만. 어? 코인 하나 먹었고요. <laughs> 코인 하나 먹었는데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잠깐만, 이거 뭐지? 이렇게 아래로 뛰면 또 코인 주나? 안 주네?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 어? 아, 다 좋은 거 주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잠시만요. 다시 얘 잡고. 아, 이거 해봐야 의미 없어. 코인 얻고, 또 코인 얻고, 여기서 또 뛰어가지고 쪄가면 또 몬스터 나오니까 무시하고 넘어가고, 잡았고, 넘어가고, 잠깐만, 이거 뛰고. 아, 뭐야? 뭐지? 아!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잡았고, 잠깐만, 얘도 잡고 가야겠다. 잡았고, 이거 의미 없고. 아, 잠깐만, 여기서 코인 먹고 가야 된다. 코인 먹고, 코인 먹고. 잠깐만, 이거 근데 굳이 올라갈 필요 없잖아. 뛰어서 잡고, 한 번 더 뛰었고. 자, 여기서 그래서 그냥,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기 올라타가지고 간 다음에, 오, 이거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어? 뭐야 이거? 아, 이 게임 이상해. <laughs> 잡았고, 이거 의미 없고. 자, 이거 먹고 먹고 뛰어. 아! 잡았어. <laughs> 잡았고, 자, 여기서 뛰어서 이거 먹고 올라탄다. 아! 아, 제가 게임에 소질이 없나봐요. 잠시만요. 잠깐만. 다시 얘 잡고, 또 잡고, 여기서 코인 먹고, 또 코인 먹고, 여기 의미 없으니까 뛰고, 아! 아, 아, 죄송해요. <laughs> 잠깐만. 잡았고, 잡았고, 얘 의미 없고, 코인 먹고, 코인 먹고, 뛰어서, 아! 자, 이거 오늘 깰 수 있는 거야? 잠깐만, 이게 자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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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았고, 잡았고, 여기 코인 먹고, 코인 먹고, 잠깐만, 얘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잠깐만, 언제 올라와? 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까 어떻게 통과했지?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무시하고? 아! 아! 잠깐만, 잠깐, 얘네 잡아야겠다. 잡고 가야겠다. 잡고, 아, 얘 의미 없었지? 얘 이거 하고, 이거 올라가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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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 피했다고! 이거 이상해, 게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굳이, 이거 먹고, 먹고. 근데 이거 코인이 의미 있나? 뛰어! 오케이! 넘어갔고, 잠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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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서 이거 먹고, 잠깐만, 이 다음에 뭐였지? 아, 제발! 제발! 아, 아, 그 다음 맵이 너무 궁금해. 아, 여기서 코인 먹고, 코인 먹고. 잠깐만, 근데 이거 코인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아! 살려주세요. 아, 이거 영상 편집하려면 엄청 오래 걸리겠네. 자꾸, 코인 먹고, 코인 먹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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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어. 잠깐만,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잘해야 돼. 먹고. 아, 제발! <laughs> 제발, 왜 미끄러지는 거야? 아, 잠깐만, 초스피드로 가보자. 여기서 바로 뛰고, 너 무시하고, 가고. 오, 여기까지 이제 빨리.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이제 여기까지는 금방 와. 뛰어서 먹고. 잠깐만, 여기서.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앞으로 가면 안 돼. 어? 뭐야? 어? 가면. 아! 와! 아! 잠깐만. 아! 여기까지 살았어요. 잠깐만, 아, 여기서 좀 더 앞으로 가서 이걸로 먹고, 아, 살았고. 잠깐만, 이거 안 해야겠다. 아! 뭐야! 아, 아, 아! 아, 하던 대로 해야겠다, 하던 대로. 아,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안 걸리는데? 오케이. 여기서 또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천천히. 오케이, 먹었고. 이쯤이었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잡았고. 이거 타야겠다. 오케이. 오! 어, 잠깐만. 끝난 거야? 아, 잠깐, 끝난 게 아니네? 아, 이런 거 느낌표 먹기 무서워. 아! 아! 아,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잠깐만, 이거 타야 돼. 어! 어, 살았어. 어, 아, 잠깐만. 그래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어디야? 잠깐만, 여기까지 왔고, 여기까지는 특이사항 없었던 것 같아. 잠깐, 여기야, 여기야. 오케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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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아, 아! 나 괜찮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뭐.
아니야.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하, 죄송합니다. 잠깐, 여기까지는 잘 와. 아, 근데 저거 어떻게 가야 돼? 잠깐만. 아, 여기서 내려오면 안 돼. 아, 내려오면 안 돼. 내려오면 죽는 거잖아. 아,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아, 한 방에 뛰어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아, 뭐야! 아, 알았다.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아! 아, 잠깐만, 살았어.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 아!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잠깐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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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뛰어! 뛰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좀 앞으로 가서? 아니야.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이거 하고, 하고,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했지? 아, 여기서, 여기서. 아, 저거. 저기 있으니까 잡아야 돼. 너 일로 와. 쟤까지 잡고 가야겠다. 얍! 아, 잡았어. 어, 끝났다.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잠깐만. 앞으로 가서, 열고, 뒤로 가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아, 잠깐만. 얘네들, 자꾸, 너도, 자꾸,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오케이, 알았어. 해야 되는 타이밍 알았어. 이제 알았어. 두 번의 실수는 없다. 저 여기서 앞에서 하고, 뛰어서, 잠깐만. 얘네 잡고, 너도, 잠깐만, 안 잡아도 뭐 상관없으니까 뭐. 잠깐만. 한 번에 뛰어! 오케이. 야! 와! 뭐야? 어? 어? 잠깐만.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 뛰어서. 아, 이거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겠다. 얘 자꾸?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어! 아, 자꾸? 아, 잠깐만. 모르겠어. 하고, 하고, 뛰어. 내려오면, 오케이. 잠깐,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어, 잠깐만, 뭐야. 이러면 안 깨지는 거잖아. 키 안 먹어요. 잠깐만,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 안 해.
제발. 한 마리 찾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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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집중 좀 할게요. 자꾸, 자꾸. 오케이. 깔끔했다. 올라갔다. 아! 망했다. 예. 아, Yes. 아, 결론이 났네요. 이 게임은, 네. 오늘 고양이 마리오라는 게임 해봤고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